네, 안녕하세요. 리핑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ST 특성 리뷰를 해볼 텐데요. 시간도 없는데 자꾸 뭐 꾸며서 자꾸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영상이 자꾸 늦어지게 되는 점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편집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닌데 자꾸 완벽하게 뭘 하려다 보니까 자꾸 시간이 길어지는 것 같네요. 날 것이라도 내용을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뀐 이제 슈가 특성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번 특성은 시즌 2025년 8월 6일부터 12월 17일까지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즌 기간 동안 밸런스 hotfix 패치가 진행될 수 있으며 시즌 종료 기간이 조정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첫 번째 특성은 초보자 추천이라는 특성인데 이게 포지션마다 다 초보자 추천 특성이 하나씩 다 있거든요. 이걸 넣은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스킬 트리가 많아서 고민하시는 뉴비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스킬 세팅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스킬 세팅을 한번 살펴보니까 제가 쓰던 스킬 세팅과 크게 차이가 없어서 그냥 이걸 써도 무방하다고 될 정도로 괜찮게 스킬 세팅을 하신 것 같아요. 단점을 꼽자면 이제 슛페이크 돌파 강화를 넣어놨는데 이게 돌파 중 스핀 무브랑 같은 계열이어가지고 저는 이거보다는 돌스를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drive-in jumper라는 스킬인데 지금 이거보다는 이제 Fast Drift Shot이 압도적으로 좋다는 평이 많아가지고 이게 좀 아쉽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크로스오버 특성인데 스킬 트리가 굉장히 많죠. 기존의 드리프트 샷이랑 현란한 돌파 마스터를 같이 쓸 수 없었는데 패치가 되면서 같이 쓸 수 있게 되었고요. 같이 쓸 수 있게 된 이유가 2레벨에서 포기하더라도 3레벨에서 쓸 수 있게 되는 이런 스킬 세팅 구성이 됐기 때문에 드리프트 샷이랑 현란 돌파 마스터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드리프트 샷이랑 현란 돌파 마스터를 같이 쓸 수 있게 된 건 좋은데 이게 또 쓸모없게 된 이유가 뭐냐면 끝에 Fast Drift Shot을 줍니다. 여기서 문제는 드리프트 샷이랑 Fast Drift Shot이랑 차이점이 있어야 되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드리프트 샷이 더 좋을 때가 있고 Fast Drift Shot이 더 좋을 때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압도적으로 이제 Fast Drift Shot이 더 좋기 때문에 거의 드샷은 안 쓰는 상황이 된 거죠. 저는 약간 이런 스킬은 약간 너무 우별적이어서 봉인기로 잘 안 쓰거든요. 제가 floater로 안 쓰는 것처럼 노잼이 돼가지고. 그래서 저는 플레이 스타일 연구 때문에 다른 스킬을 주로 쓰는 편인데 아마 100이면 100 다 Fast Drift Shot을 쓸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3레벨에 이제 직선 주파라는 스킬을 받았는데요. 이게 스포 고유 스킬이거든요. 뭐랄까 약간 이 스킬도 마찬가지로 돌속이 없어도 뭔가 빨라가지고 패드랑 패드샷이랑 쓰기 딱 좋은 스킬인 것 같아요. 패드샷이 뭐냐면 fast drift shot을 줄인 말이 패드샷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포 직선 주파랑 약간 차이점이 뭐냐면 거리가 좀 짧습니다. 스포 거는 직선 주파 강화가 있어가지고 2단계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거든요. 스포 같은 경우에는 너무 길어서 거리 조절이 어렵다고 1단계만 쓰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슈가는 이제 드리블 스킬이 많아가지고 슈가한테 이제 강화 스킬이 왔으면 좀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게 새로운 드리블 스킬이 생겨서 좋긴 한데 뭔가 지구력을 많이 소모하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쓸 기회가 없어요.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일단 받아서 연구할 수 있다는 점에 의의를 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레벨을 보시면 강화된 풀업 점퍼를 드디어 받았네요. 근데 강화된 풀업 점퍼를 받았는데 이게 백롤턴 풀업 점퍼랑 같은 계열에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백롤턴 풀업 점퍼를 선택할 것 같아요. 딱히 뭐가 더 좋다고 볼 수는 없는데 저는 약간 역동적이면서 화려한 플레이를 좋아해서 이쪽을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6레벨에는 이제 드리프트 모션 속도랑 타점을 올려주는 Drift Shot Master라는 스킬을 받게 되는데 이게 3점 성공률도 떨어지기 때문에 잘 안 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카드에 돌속을 많이 챙기기 때문에 삼성이 부족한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삼성을 하나 더 떨군다면 약간 부담스럽기 때문에 쓰진 않습니다. Side step back 스킬이 지구력 소모가 많기 때문에 같은 6레벨에 있는 side step back 강화를 끼시면 필요한 지구력이 감소되기 때문에 이 스킬을 자주 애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패드 샷을 받긴 받았는데 이 스킬이 너무 좀 플레이를 노잼으로 만든다고 해야 되나? 모든 포지션이 대부분 받았거든요. 스코어 포지션에서. 별로 드리블 칠 필요도 없이 그냥 패드 샷 냈다 꽂으면 이제 쓱쓱 들어가니까 좀 약간 재미가 없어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제 Fast Fadeaway도 받긴 받았는데 이게 패드 샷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Fast Fadeaway는 그다지 쓰는 사람 못 본 것 같네요. 그리고 Drive In Jumper라고 듀가 전용 스킬인데 이번에 슈가가 받게 되었습니다. 좋은 스킬이긴 한데 돌파 페이크에서는 나가지 않거든요. 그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돌파라는 발동 조건이 걸려 있어서 패턴이 한정적이라 상황이 약간 제약됩니다. 이걸 돌파 페이크로도 나갈 수 있게 패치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오벨이 될까봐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락커 스텝인데 예상대로 연계가 안됩니다.
Back roll turn, side hop step, 돌파 중 spin move, 돌파 중 post up 뭐 이렇게 연계되는 스킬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rocker step이 약간 후딜이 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쓰고 나서 바로 스킬이 안 써지고 한 0.5초 정도 뜸들인 후에 스킬이 나가거든요. 이래서 약간 사람들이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굳이 좋은 점을 찾자면 약간 선입력 모션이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돌파 모션 들어가는 단계가 생략되기 때문에 약간 의외성으로 쓸 수는 있긴 한데 이게 실전에서 얼마나 쓸지는 미지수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약간 생각보다 앵클도 진짜 엄청 확률이 낮은 상태로 걸리고 약간 특이점이라면 이렇게 연속으로 한 방향으로 계속 갈 수가 있죠. 이렇게 한 방향으로 막 렉 걸린 것처럼 막 이런 식으로 드리블이 되긴 하거든요. 약간 연구가 좀 필요하기도 하고 약간 스킬이 좀 2% 부족한 것도 맞고 성능이 2% 부족한 것도 맞고 여러모로 좀 애매모호한 스킬인 것 같습니다. Rocker step을 약간 억지로 써보자고 한다면은 이동 중에 발동이 된다는 점이 크거든요. 선모션 없이 돌파가 나가니까 이 점이 약간 좋다는 건 있는데 이것도 손에 익어야 좀 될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쓰기에는 비주류 스킬이 될 것 같다라는 거죠. 새로운 스킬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연구가 부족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시점으로 판단하기에는 이거는 개선이 필요한 스킬이다. 약간 side step back처럼 원터치 스킬로 뭘 바꾼다거나 아니면은 스킬 연계만 돼도 엄청 좋아지는데 문제는 이제 스킬 연계가 된다고 치면은 이 갑자기 또 급 오벨 스킬로 될 수가 있다는 점에서 운영진 분들도 이런 부분에서 많이 고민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약간 처음에 내보고 상황 보고 바꾸던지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지금 시점에서는 그냥 이동 중에 이렇게 레이업을 이렇게 연계한다거나 이동 중에 이제 rocker step 쓰면서 드리프트 샷 쓰는 이 정도가 한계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쓰는 거 말고는 전혀 방법이 없어요. 이건 약간 엄청 붙는 포워드들 있잖아요. 수비할 때 막 엄청 달라붙어서 수비하는 포워드들이 있는데 그런 포워드 상태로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스킬 연계가 안 되니까 그냥 벗어나는 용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 스킬을 끼면 또 패드 샷이 안 나가니까 그냥 드리프트 샷을 써야 돼요. 그 점에서 이제 백업볼이라든지 좀 취약하니까 또 다시 상황이 원점이 되니까 그게 그거인 상황이 돼버리죠.
아, 그리고 이제 크로스오버 특성에서 제일 아쉬웠던 게 뭐냐면 제가 헤지테이션을 달라고 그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너무 오벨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포한테 줬더라고요. 또 스포한테 주니까 스포분들은 또 이 hesitation 이거 왜 줬냐고 뭐라 하시는 분도 많고, 아, 이게 슈가한테 왔어야 했는데 이거를 슈가한테 안 주고 스포한테 줬다? 이거는 운영진 분이 일부러 이렇게 계획한 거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음모론인 것 같은데. 그래서 종합적으로 본다면 직선 주파도 받았고 drift shot 마스터도 받았고 drive-in jumper 그리고 신스킬 3개 이렇게 받았다는 점에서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스킬의 다양성이 많아졌기 때문에 가장 스윙 슈가다운 스윙 슈가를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자, 세 번째 특성으로는 away screen move 특성이 있는데 away는 잘 몰라서 간단하게 스킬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레벨에는 away screen move 강화라는 걸 배우고요. 2레벨에는 L컷을 배웁니다. 그리고 3레벨에는 강화된 long range를 배우고요. 그 다음에 4레벨에는 간접 공격수 돌파 강화, 그리고 5레벨에는 L컷 속도 증가, 그리고 킬 패스, 수비 시 이동 속도 증가를 배웁니다. 그리고 6레벨에는 3점슛 강화 스킬을 배우고요. 7레벨에는 수비 시 이동 속도 증가와 back roll turn pull-up jumper를 배웁니다. 이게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생긴 것 같아요. Back roll turn pull-up jumper. Away 수비는 팀 수비를 많이 필요로 해가지고 팀원 모두가 수비 방법을 알고 있어야 이제 수비가 되는 전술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back roll turn pull-up jumper를 줬다는 것에 대해서 약간 좀 더 수비가 어려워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그리고 네 번째 특성이 3점 슛 특화 특성인데 소자분들 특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로스오버 특성이랑 차이점이라면 back roll turn 마스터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이 있고요. 그 대신에 side step back에 XC로 연계가 나간다는 점은 같습니다. 그리고 3점 슛 특화 특성에서는 crazy step을 따로 배울 수 있고요. Jab step 관련 스킬들이 좀 많은 편이네요. Jab step pull push 모션 속도 증가랑 jab step 돌파 속도 증가, 그리고 마지막 7레벨에는 강화된 long range랑 강화된 pull-up jumper가 있습니다. 아마 소자분들 nerf 하면서 일부러 스킬을 이렇게 준 것 같은데, XC side step back 연계랑 현돌 마스터를 준 거는 좀 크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스윙 슈가에 비해서 소잡 분들이 이점이 뭐냐면 돌속을 안 챙겨도 돼요. 그러니까 스윙 슈가는 돌속 도배하거나 뭐 이렇게 뭐 삼성 돌속 반반 챙기거나 이렇게 하는데, 소잡분들은 그냥 삼성만 6줄 채우고 돌속은 0줄이어도 스킬의 슛페이크 돌파 강화로 커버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점이 좀 강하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좀 약간 억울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스윙 슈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뭘 포기를 하고 하는데, 소잡이나 스윙맨 같은 경우는 뭐 스윙맨은 1에서 6줄 채워도 공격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소잡분들도 삼성 6줄 채우고 공격하는데 아무 지장 없고, 이렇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스포분들이나 스윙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박탈감이 좀 없잖아 있죠. 원래 이렇게 하나에 올인하면은 부족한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운영진 분들이 그거를 스킬로 메꿔주니까 슛페이크 돌파라든가 아니면은 스쿱샷이라든가 이렇게 스킬로 메꿔주니까는 단점이 좀 없는 편인 거죠. 그래서 약간 스윙슈가나 스포분들이 박탈감을 느끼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패치로 패드샷이라든가 이런 스킬을 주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슈가 같은 경우에는 드리블 치는 게 3점을 쏘기 위한 드리블을 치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슈가 자체가 3점 슛을 넣으려고 하는 포지션이라는 인식이 좀 강하거든요. 하는 사람도 그렇고 당하는 사람도 그렇고. 그래서 패드를 줘서 공격이 좀 좋아진 건 맞는데 뭔가 딱히 재미가 없어요. 약간 힘들게 이제 넣는 그런 맛이 없다고 해야 되나? 이래서 밸런스 맞추기가 어려운가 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drive in jumper 스킬은 돌파 페이크 상태에서도 나갈 수 있게 해주고, hesitation 스킬도 줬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락커 스텝은 뭐 어떤 방식으로든 무조건 개선이 돼야 될 것 같다라는 점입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이상 리핑이었습니다.